시편 <clears throat> 시편 육십팔 편이 올시다. <clears throat> 시편 육십팔 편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는 회중 가운데 계신 하나님 곧 주를 찬송할지어다. 거기에는 작은 베냐민과 그들의 치리자와 유다의 통치자들과 그들의 공회와 스불론의 통치자들과 납달리의 통치자들이 있도다. 아멘. 앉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시편을 공부하는데, 우리가 이 시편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 거. 사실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은 말할 것도 없지만 하나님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에 대해서 잘 많이 몰라요. 누가 당신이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나한테 얘기를 좀 해주라 그러면 몇 분이나 <laughs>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잠깐씩 이런 생각을 해봐요. 과연 내가 믿는 하나님을 내가 제대로 알고 믿는가? 저는요, 그런 얘기를 참 많이 들어봤거든요. 제가 그 한동안 이 상담을 참 많이 했어요. 아, 가정 상담, 그 부부 상담, 그 다음에 자녀들 상담, 특별히 티네이저. 근데 부부 상담을 하면서 제가 많이 들은 얘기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주로 와이프한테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는요, 내 남편하고 몇십 년을 살면서도 내 남편이 누군 줄 잘 모르겠어요. 남편을 잘 모르겠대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유도 있을 거예요. 남자나 여자처럼 다 마음을 털어놓고 얘기를 안 하는 경우가 남자 쪽에서 아마 더 심한 것 같아요. 여자보다도. 그러니까 말을 안 하니까 속을 알 수가 없지요. 말을 해야 속을 알지요. 도대체 뭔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저는요, <laughs> 저는 그 못 담아둬요. 저는 다 얘기하고 살아요. <laughs> 저는 <laughs> 하나도 뭐 우리 가족에게 다 쉐어를 하고 다 살아요. 이제 우리 가족에게 burden이 될 만한 거, 사역에서 목사만이 짊어져야 될 그런 burden에 대해서는 그걸 다 고주할 매주할 할 필요는 없지만 그 외에는 다 털어놓고 얘기를 안 하고 사는 게 없어요. 옛날에 그 제 집사람은 저와 결혼한 다음에 친구들이란 게 없어요. <laughs> 한 번은 <laughs> 고등학교 때부터 같이 살았던 친구가 그 미국을 이민을 왔어요. <laughs> 미국을 이민 와가지고 어떻게 서로 이제 알게 됐어요. 한 번은 전화를 들은, 전화가 거기서 와갖고 전화 통화를 들어보니까 어, 나는 뭐 신문 같은 거 보지 않는다고 볼 필요 없는 게, 음, 우리 사람, 우리 그나 우리 그 사람이 우리 남편이 자기한테 세상 돌아가는 거 다 얘기해주고 신문에 나온 중요한 이슈들 다 얘기를 해주니까 내가 특별히 그런 거 들을 필요가 없다 얘기죠. 근데 이제 사실 이 부모 자식 간에는 터놓고 살아야 돼요. 다 서로 쉐어하고 살아야 돼요. 그것이 정말 가장 좋은 가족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요. 뭐 저는 우리 가족과 everything 모든 거 다 쉐어하고 살아요. 근데 제가 상담하는 중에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가, 저는 내 남편하고 몇십 년을 사는데도 무슨 생각을 하고 사는지 도대체 알지를 못하겠다는 것이죠. 근데 보세요. 우리 한번 우리 자신과 주님과의 관계에서 보십시다. 우리는 하나님을 얼만큼 아세요? 하나님 알아야 돼요. 깊이 알아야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아, 아침 성경 공부 열 시에 로마서를 통해서, 또 수요일 날은 hosea 통해서, 또 주일 오후에는 시편을 통해서 왜 이렇게 자세히 가르치느냐? 그 속에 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자세히 설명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렇게 겉, 겉으로만 그냥 그 피상적으로만 알면 안 되고 하나님을 깊이 알아야 돼요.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도 서로를 예를 들어 친구지간에서 서로를 어느 정도는 알아야지 제대로 하지요. 아무것도 모르면 뭘 하겠어요? 서로를 알아야 돼요. 좋은 관계를 build up 하려면 서로를 알아야 돼요. 근데 그렇지 아니하면요, 어떤 문제가 나는 줄 아세요? 제가 그, 어, 그 박사 과정 논문을 쓰면서 수많은 리서치를 했어야 되는데, 그 리서치, 리서치를 하면서 그 케이스, 어, 이제 여러 가지 케이스를 다루고 있는 그 중에서 한 부부가 칠십이 돼서 이혼을 한 경우를 설명을 했어요.
어느 날 남편이 이혼을 하자고 그러더래요. 이 부인이 너무 충격이 커가지고, 근데 평소에 남편이 자기한테 화 한 번 내지도 않고 싫은 소리 하나도 하지 않고 항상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주고 너무나 해피한 줄 알았는데 그 남편이 이혼을 하겠다고 그러니까 너무너무 기가 막히고 너무너무 슬퍼서 이제 상담가를 찾아갔대요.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듣고 남편을 만나자고 그랬대요. 그 남편을 만나서 남편 얘기를 들어보니 내가 결혼 뭐 사십 몇 년을 살아왔는데 지금까지는 내 와이프 하자는 대로 다 해줬고 이러자 그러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자면 저렇게 하고, 근데 더 이상은 그렇게 못 살겠다. <laughs> 기가 막혀서 더 이상은 그렇게 못 살겠다. 내가 몇 년을 살지 모르겠지만 <laughs> 남은 삶이라도 좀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원한 거, 그거 하다 살고서 그렇게 해서 이혼을 이제 하자고 그랬대요. 뭐 그 결과에 알 필요 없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부부로 살면서도 서로를 모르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이 관계라는 게 굉장히 shakeable. 그 언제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거 하나의 비유로 설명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 사람은 그 믿음 트러스트 할 수 없어요. 언제 그 믿음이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분명히 아는 사람은 절대 흔들림이 없어요. 여러분, 다윗을 통해서 이 시편 대부분을 기록을 하셨지 않습니까? 다윗은 우리보다 모든 면에서 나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사실. 그는 어, 주여, 그도 죄의 속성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해서는 안 될 잘못도 했고, 주여, 남의 아내를 빼앗고 자식, 그 남편을 죽이고, 여러분, 이 세상 기준으로서도 해서는 안 될 일까지 했어요. 물론 그 대가를 치렀지요. 아프게 치렀어요. 눈물로 치루었습니다. 고통 가운데서 치루었습니다. 근데 보세요. 다윗은 하나님을 알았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 걸 알았어요. 성경 그 누구에게도 하나님께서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다윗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 시편을 통해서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을 자세하게 배워가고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 그 이제 십구 절에서부터 삼십일 절까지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자세하게 이제 설명하는 과정에서 어, 지난번 그 이십 절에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이신 그분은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사망에서 벗어나는 것은 주 하나님께 속하였도다. 제가 이걸 다시 반복해서 설명한 이유는 보세요. 우리가 죽고 사는 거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구원의 하나님, 우리 인생을 영원한 지옥으로부터 구원하시는 것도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도 주님은 우리를 어려운 상황에서, 고통 가운데서, 모든 어려운 상황에서 지금도 건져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결국은 살고 죽는 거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어요. 우리가 건강 관리도 잘해야 되고 음식도 잘 먹어야 되고. 아이고 주여, 그렇게 따지면요, 건강 보세요. <clears throat> 내가 꼭 보려고 그래서 본 게 아니고 어떨 때 <laughs> 그런 게 튀어나오니까 이게 보게 돼요, 이상하게. 근데 한 의사가, 메디컬 닥터가 뭐라는 거 아니? 그 귀가 엷은 사람들, 뭐 이거 먹으면 좋다 그러더라. 이거 먹으면 좋다 그러더라. 이거 먹으면 안 된다 그러더라. 이거 먹으면 안 된다 그러더라. 한 예를 들어서 커피에 대해서 커피 먹는 게 좋다는 책이 이만한 나와 있고, 또 그 반대로 커피 먹으면 안 좋다는 게 이만큼 나와 있고, 싱겁게, 그러니까 싱겁게 먹어야 된다. 무조건 음식은 싱겁게 먹어야 된다. 그것이 건강에 좋다. 그 이만큼 나와 있는데, 도리어 소금 양을 제대로 먹어야 건강에 좋다는 책은 이만큼 나와 있대요. 그러면서 병원에 가서 수술을 하거나 먹지 못할 때 뭘 놔줘요, 여기에? 영양제 놔주지요. 그게 뭔 줄 아세요? 소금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몸이 컨디션 이상으로 그러면 <laughs> 소금 이렇게 타고 소금물 한 잔씩 하래요. 그래서 이 소금이 없으면 우리 육체가, 근데 싱겁게 먹으면 좋다 그러니까 다 싱겁. 도리어 검사를 해보면 그런 사람들이 더 문제가 많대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음식도 우리가 그래요. 원래 하나님이 주신 음식은 채소예요, 채소. 근데 나중에 홍수 이후로 이제 고기도 먹게 하셨잖아요. 피채는 먹지 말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물론 우리가 지혜스럽게 음식도 많이 먹고 너무 과식을 한다든지 그건 안 좋대요. 또 과식. 근다고 해서 너무 적게 먹는다고 해서 절대 좋은 게 아니래요. 그게 적당한 양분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가서 이거 해도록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걸 제대로 먹지 않았는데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먹어도 그게 안 된다 이거죠.
이제 여기서 이, 이 말을 하고 있는 저는 많이 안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살아요, 날마다. 일단은 이 입맛이 당기니까. 근데 저는 조심해서 먹어야 되거든요. 당뇨 환자니까. 그러니까 집에 가서 뭐가 먹고 싶으면 우리 해나 눈치를 제일 먼저 봐요. 우리 해나가 퍼블릭 헬스를 공부해갖고 눈을 부릅뜨고 아빠의 건강을 챙기거든요. 그래갖고 배고플 때 어, 먹을 수 있는 어, 당을 안 올리고도 먹을 수 있는 그런 간식을 다 사서 내 앉는 자리에다 딱 이 상자를 하나 만들어 놓고 딱 채워놔요. <laughs> 그래갖고 <laughs> 이제 일하고 하고 없을 때는 점심 때 하나 살짝 먹어버리지만 <laughs> 이제 돌아오면 해나야 이거 하나 먹어도 돼? <laughs> 지난 언제 얼마 전에는 그 제가 꽃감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꽃감. 그러니까 꽃감을 한 봉도 사다 놨어요. 그 대신 하나 이상 먹으면 안 된다 그랬거든요. 근데 와, 우리 아들도 꽃감 좋아하지. <laughs> 그걸 아들 갖다 줘야 되겠다. 그 내가 <laughs> 꽃감을 많이 몰라니까는 <laughs> 없애본다고 그랬어. <laughs> 그래갖고 꽃감을 하나 먹었는데 오 주여 얼마나 맛있는지. 아 근데 또 초콜릿 그 다크 초콜릿이 좋답니다. 그건, 그건 다 이제 그 엄마가 지금 이렇게 하니까 그 엄마 이렇게 좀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해서 예, 하려고 다크 초콜릿, 아, 그 초콜릿 조그만 박스를 사왔는데, 아, 그걸 들여다보니까, 어, 너무, 너무 먹음직한 거예요. 그러고 이제 그걸 하나 집어 먹으려 했더니 딱 봤어요. 걸렸어요. 아빠 오늘 그 꽃감 먹었으니까 안 돼요, 이것은. 이거 오늘 같이 먹으면 안 된다고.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laughs> 안 먹었는데 그 다음날 꽃감 안 먹고 그거 먹었어요. 근데 지난번에 피검사를 했는데 의사가 뭐라는 줄 아세요? 도대체 내가 뭘 하고 사냐고 그러더라고. 뭘 하고 살기에. 그래 왜 그러니까 전부 파란 거예요. 빨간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전부 파란 게. 피검사가 그렇게 좋게 나왔어요. 근데 내가 특별히 뭐 막 그 음식을 그런 이제 단 것을 내가 당뇨 환자니까 조심하지만 그 외에는 그냥 평상시 모든 사람들이 먹는 거 먹어요.
자, 많이 먹으려고 그래서 그 걱정이지. 근데 이제 제가 왜 이런 얘기를 이렇게 길게 하냐 그러면, 그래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우리 먹는 게, 육신 살아가는 데 먹는 게 중요해요. 근데 여러분, 그 먹는 것도 먹고 싶은 거 제대로 못 먹으면 그 스트레스 받는 거 아세요? 그러니까 그 그냥 보통 사람이 먹듯이 먹, 먹되, 이제 특별히 당뇨 환자는 너무 단 걸 먹으면 안 된다, 이제 그런 건 이제 조심하고 그렇게 해야죠. 근데 중요하고 오래 살고 오래 안 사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니까요. 다 같이 그걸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오래 살고 오래 못 살고 장수하고 장수 못 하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지, 우리가 건강 관리만 잘한다고 해서 오래 살고, 아이고 그럼 어떤 사람은 난 한 이백 년 살도록 건강 음식 먹어야 되겠다. 그러면 이백 년 살 것 같아요? 아니에요. 결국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그런 뜻입니다. 자, 자, 그래, 그래 놓고 여기 이제 보세요. 그 우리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시고 사망에서 벗어난 것은 하나님께 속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으로 끝난 게 아니고 우리를 이 땅에 사는 날 동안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살고 죽는 거 다 컨트롤하신 분이 결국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 그래서 이제 이십사 절에 지난번에 오 하나님이여 그들이 주께서 나아가시는 보았사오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께서 성소에서 나아가심을 보았나이다. 이제 이 시편에는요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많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하신 과거와 과거일, 현재일, 미래일. 여러분 그거 아세요? 시편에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가장 많이 기록되어 있다는 거. 지금 다윗이 성령의 감동으로 이 말씀을 기록할 때는 아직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았어요. 예. 다윗으로부터 주여 몇천 년 후에 우리 주님이 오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세요. 근데 그 다윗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돌아가실 거, 그 다음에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을 것이라는 거, 그 다음에 예수님의 뼈도 하나 상하지 않을 것이라는 거. 그 로마의 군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신 다음에, 못 박힌, 이제, 어, 못을 박은 다음에 다른 그 십자가에서 매달아 죽은 사람들 뼈를 꺾었잖아요. 근데 우리 예수님 와 보니까 이미 돌아가셨거든요. 그러니까 뼈를 꺾지 않았어요.
창으로 옆구리를 찔렀지요. 근데 그거 이미 다윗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기록하셨어요. 그 뼈 하나도 꺾이지 않을 것이라는 거. 그러니까 다윗을 통해서 그 기록한 말씀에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 우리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실 때까지를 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 인생을 구속하러 오시고 어떻게 죽으실 것이고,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장차 세상을 다스릴 왕으로 오실 것까지 다 이 시편에 예언되어 있어요. 자, 그걸 생각하시면서 그 이십사 절에 제가 그 부분을 하다가 지난번에 마친 것 같아요. 오 하나님이여, 그들이 주께서 나아가시는 보았사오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께서. 여러분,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는 왕으로 오셔요. 나의 하나님, 나의 왕. 이 세상의 왕들은요, 왕이었지만 다 죽었고 죽음으로 끝나요. 그러나 왕이신 우리 주님은 영원토록 왕이세요. 그러니까 보세요. 이 시편을 통해서 아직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도 않았는데 이 시편을 통해서 장차 우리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신다는 것도 다 여기서 예언을 하셨어요. 나의 왕께서 성소에서 나가심을 보았나이다. 이제 이 성소라고 그럴 때 우리가 옛날에 모세 오경을 공부할 때 그 하나님께서 그 성소를 어떻게 지어야 될 것을 모세를 그 사십 일 동안 그 산에 올라가 사십 일 동안, 저는요 옛날에 이 복음을 몰랐을 때는 이렇게만 생각했어요. 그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산에서 자지도 않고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근데 하나님께서 십계명도 다 기록을 해가지고 두, 그 두 돌판만 주셨는데 웬 사십 일이나 걸렸을까? 제 옛날에 그랬어요. 제가 복음을 몰랐을 때는. 그때도 성경은 읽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장로교 다니면서 성경은 다 읽었어요. 근데 십계명을 그렇게 받았다. 근데 사십 일 동안을 하나님께서 다 기록해 주셨는데 왜 그렇게 시간이 걸렸을까? 근데 지난번에 그 모세 오경 가르치면서 가르쳤죠. 그 사십 일 동안 십계명만 기록해 준 게 아니, 아니죠. 오 주여, 그 성소, 하나님의 성소를 만들 때 오 주여, 높이 길이 무엇으로 만들고 얼마나 많은 것을 자세히 가르쳐 줬습니까? 그러니까 가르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것을 들어서 행해야 될 사람은 사람이니까 모세가 사십 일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거 다 듣고 그것도 자기가 다 기억해갖고는 안 되죠. 하나님께 나중에 다 했지만 일단은 instruction을 다 주셨잖아요. 무엇은 어떻게 만들고 무엇은 어떻게 만들고 무엇은 어떻게 만들고 헌물은 어떻게 드리고 헌물은 어떻게 드리고 한번 읽어봐요. 그 많은 것을. 그러니까 모세가 잠잘 시간도 없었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다 그런 instruction을 다 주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넓은 의미에서 성소 그러면 무엇을 의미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성막은. 그렇지요. 하나님의 임재하심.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이집트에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에 광야 생활하면서 이제 구름이 떠오르면은 움직이고 구름이 머무르면 머무, 이제 머무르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이제 성소를 나중에 이제 솔로몬을 통해서 정식으로 건물로 지었지만 광야 생활할 때는 텐트로 했지 않습니까? 그 텐트로 해도 있을 것은 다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 텐트를 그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이렇게 세웠는데 왜 그랬냐 그러면 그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임재하심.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하신다. 솔직히 말해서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동시에 계시지 않는 곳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성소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임재하신 곳이라는 특별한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보면 하나님의 성소에서 나아가심을 보았나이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주님께서 현재, 현재 우리 주님의 위치는 하늘나라, 우리가 갈 세 번째 하늘나라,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셔요. 그게 우리 예수님의 현 주소이시다. 근데 이제 거기서 나오셔요. 왕으로서 세상을 다스리러 나오셔요. 근데 이제 오실 때 그 이십오 절에 보면 노래하는 자들이 앞서가고 악기를 연주하는 자를 뒤따르니 그들 가운데는 작은 북을 치는 처녀들도 있나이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보세요. 옛날에 가령 다윗이 전쟁에 승리하고 나오면 어때 있어요? 승리하고 돌아오면 이렇게 사람들이 나와서 퍼레이드를 했잖아요. 박수. 그리고 사실 이제 <laughs> 다윗이 그 사울 왕의 미움을 받아 도망자의 생활을 했던 계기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어요? 다윗이 전쟁을 하고 승리하고 돌아오는데 그건 누가 시킨 게 아니에요. 누가 그렇게 뭐 마중 나오라 한 적이 없어요. 어디 성경에 다윗이 내가 전쟁하고 승리하고 돌아오니까 나를 환영할지어다 한 적 없어요. 목숨을 걸고 가서 전쟁을 했어요. 승리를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리고 승리를 하고 돌아오는데 아유, 여자들이 나와가지고 여자들 처녀들이 나와가지고 그냥 노래를 불렀지 않습니까? 근데 그 노래가 뭐였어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그거 다윗 시킨 것도 아니고 누가 시킨 것도 아니에요.
그 환영하러 생각해 보세요. 그 블레셋 당시에 블레셋이 오 주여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점령하려고 그러고 공격하고 죽이려고 그러고 다스리려고 그러고 그러는데 전쟁이 끊이지 않았지 않습니까? 근데 다윗이 나갈 때마다 전쟁에 승리를 하고 돌아오니까 이거 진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얼마나 이게 오 주여 자기들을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니까 너무 기쁠 수밖에 없죠. 감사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나와서 환영을 하는 거죠. 그래도 그 <laughs> 사울 왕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고요. 차라리 그 말을 뺐더라면 더 좋았을 거인데. 근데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그러니까 다윗, 다윗이 그 노래를 들은, 다, 다윗만 들은 게 아니라 사울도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울이 그 노래를 듣고 분노했다고 그랬어요. 하, 사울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나에게는 천천을 돌리네. 그러면 나머지는 뭐가 남겠느냐? 왕국을 다윗에게로 넘기는 거. 그러고 그때부터 다윗을 죽이려고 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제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는 뭐 이렇게 억지로, 예? 사실 다윗 왕 때도 스스로 자발적으로 했지 억지로 한 것 아니죠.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 역사를 보면 가령 로마, 로마가 전제 주변을 정복을 해가지고 대왕국을 이뤘는데 승리하고 돌아오면요, 그거 다 백성들 동원해가지고 환영하게 하고 만들었어요. 자발적으로 보다는 어떻든 간에 사실 로마가 그런 그 바벨론 왕국이나 페르시아 왕국이나 로마 왕국이 자기들 나라에서 만족하고 살면 되는데 자기들이 스스로 전쟁을 일으켜가고 일으켜가지고 그 적을 정복하려고 하다 그러지 않습니까? 저 푸틴 보세요, 푸틴. 그냥 유크레인 그대로 놔두고 그 살게 놔두고 그 지금 러시아에도 얼마나 커요? 그리고 도리어 그렇게 이제 그 경제 개방을 해가지고 오 주여 이제는 뭐 그런 제재 없이 경제적으로는 그렇게 하니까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십 년 전에만 해도 러시아 설탕을, 설탕 한 봉투를 사기 위해서 줄을 섰다고 그래요. 저 그거 스토리 아직도 기억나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죠, 경제적으로. 저만큼 사는데 뭐 때문에 이웃 나라를 점령해 갖고 하려고. 여러분 현재 공식적으로는 그렇게 발표를 하고 있지만 그 젊은이들 십만 명 이상이 죽었대요.
근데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는, 자, 예수님 이 땅에 오실 때 누구, 누구, 이제 천년 왕국을 건설하시는데 천년 왕국에는 누구만 들어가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만 들어가요. 근데 예수님이 지상재림하기 전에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미 휴거를 받아가지고 이제 우리가 부활을 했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과 함께 와요. 근데 지상에는 누가 남냐 그러면 칠 년 환란을 거쳐서 구원받고 살아있는 사람들이 이제 지상에서 주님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주님이 지상 재림하면서 성경은 그들을 다 진멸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의 모습, 우리 예수님께서 오실 때 천군 천사와 그 다음에 나팔 소리와 함께 하나님의 백성들과 재림을 하는데 한번 그 광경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화려하고 장엄할 것인지. 자, 그 주님이 그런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요. 그러니까 이제 이 시편에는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내용을 예언하고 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영광 중에 오실 모습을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어떤 하나님이신가를 이렇게 시편을 통해서 더 자세하게 깊게 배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을 깊이 자세히 아는 것 위에 우리의 믿음을 세워나갈 때에 우리의 믿음은 결코 요동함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